국민의힘 세종시당 위원장 후보 이성용입니다. 세종시당의 전향적인 발전 그리고 세종시당의 전반적 중장년층 지지기반 확대를 위해서 중장년층 단일화를 위해 고민 끝에 사퇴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사퇴 선언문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저는 세종시당 위원장 후보직을 세종시당 발전을 위해 통크게 내려놓고 중장년층 후보로 단일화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세종시당을 위한 길이 무엇인가 끝까지 고민하고 고민했습니다. 국민의힘 세대교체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러나 세대교체는 지지층 자체의 젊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경험 없는 젊은 위원장이 세종시당 위원장이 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절대 아닙니다. 노련한 지도자가 교두보를 놓고 그 길을 따라 다음 주자가 나서야 비로소 가능할 것입니다. 급진적인 것은 언제나 많은 문제를 야기하게 마련입니다. 일례로 최근 중앙당과 민주당의 사례는 어떻습니까? 젊은 당대표, 청년 대변인들이 세대교체를 과연 해냈습니까? 현재 젊은 시당위원장 지지세력의 선거운동을 보면 나이, 성별로 갈라치기 하다가 국민들께 지탄받은 젊은 당대표와 판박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선거운동이 자칫 중장년층의 배제로 비춰질까 두렵고 두렵습니다. 이미 세간에는 장년층은 뒷방 늙은이 취급하는 것이 아니냐는 말이 퍼지고 있고, 우리는 쓰임을 다했는가 하는 자주적 목소리도 팽배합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보수를 지켜온 사람 대부분은 중장년층입니다.
지난 선거에서 봤듯이 선거운동에 모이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중장년층입니다. 국민의힘 대부분의 지지기반층은 중장년층이 핵심을 이루고 있고, 다만 젊은 분들의 출마에 상당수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정녕 이 중장년층 분들을 버리고 새로운 젊은이들만 바라보고 가겠다는 것입니까? 세대교체를 핑계삼아 분열의 정치, 뺄셈의 정치를 더 이상 반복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 당이 안정화되고 매너리즘에 빠져있는 시기라면 저부터 나서서 젊은 위원장을 지지하고 지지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 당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사명을 안고도 불안정하게 출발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세종시당 위원장은 배우면서 할 자리가 절대 아닙니다. 빠르게 기존 세력을 규합하고 그 토대 위에서 국민의당 저변 확대를 하여야 하고, 세종시와도 세종시, 중앙당, 행정부처 등과도 긴밀하게 협조할 사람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내년, 내후년도 세종시당 위원장 선거는 있습니다. 저는 심사숙고하고 고민한 끝에 현재 상황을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는 김중로 후보님의 당선을 지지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국회의원 경력이 있고 시당 운영 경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깊게 고민하고 내린 결정이니만큼 저를 나무라지 마시고 세종시당의 안전된 발전을 위해서 김중로 후보님 지지를 강력하게 호소드립니다. 저 또한 지지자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서 앞으로도 세종시당의 무궁한 발전을 적극 응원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용히 해주세요.